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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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안녕하십니까, 송금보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잔디 운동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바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축구선수 호날두, 호날두가 굉장히 잘 쓰는 백숏이라는 기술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사실 이 백숏이라는 기술이 어렵진 않아요. 굉장히 간단한 축에 속하는데 백숏은 약간 스피드가 있는 사람이 쓰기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피드가 있는 사람은 이 백숏을 쓰시고, 스피드가 좀 느린 분들은 제가 좀 응용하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좀 활용해서 쓰시면은 실전에서 잘 먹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 잔디군장에서 같이 호날두의 백숏 및 응용 동작을 한번 배워볼까요? 자, 호날두 선수가 굉장히 자주 쓰는 백숏, 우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라인이에요, 라인. 이 사이드에서 치고 나가는 상황입니다. 치고 치고 나가다가 여기서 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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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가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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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가, 자, 이렇게 호날두 백숏은 사이드로 치고 가다가 수비가 갑자기 달라붙었을 때 갑자기 방향 전환을 해버리는 이런 스킬입니다. 호날두 선수가 굉장히 자주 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호날두 선수는 굉장히 스피드가 빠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날두 선수의 스피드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이 수비수가 이 호날두보다 동일선상에서 오면은 절대 따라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날두보다 조금 더 앞서 나가려고 진행 방향으로 굉장히 몸이 쏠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이 호날두 선수는 그 이 선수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꺾어버려서 날려버리는 거죠. 스피드가 느린 사람이 이렇게 툭툭 치고 가다가 꺾어버린다고 하면은 수비 선수도 굉장히 이쪽으로 방향 전환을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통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날두 백숏은 약간 스피드가 있는 분들이 쓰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우선 이 호날두 백숏을 어떻게 하느냐를 우선 알려드릴게요. 별거 없습니다. 뛰고 가다가 살짝 몸을 띄워요. 살짝 몸을 띄우는 동시에 이 오른발을 먼저 공을 치고, 오른발을 공을 치고 왼발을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치고 가다가 오른발 먼저 뛰고 착, 탁. 이 스텝만 외우시면 돼요. 가다가 점프, 탁, 탁. 치고 가다가 탁, 탁.
근데 이렇게 몸을 점프를 확 뛰면은 그만큼 이 수비가 준비할 수 있는 동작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뛰어서 이렇게 살짝만 뛰어서 바꿔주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 팁 드리자면은 이거를 공을 칠 때 너무 뒤로 쳐놓으면은 저도 가져가기 힘들거든요. 내가 살짝만 꺾어줘도 공이 이쪽으로 진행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쳐놔도 공이 이 앞쪽으로 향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용하셔서 살짝만 쳐놔야 됩니다. 살짝만. 너무 뒤로 빼지 말고 살짝만 쳐도 약간 이쪽 사선으로 갈 수 있게, 아 옆보단 약간 사선으로 갈 수 있는 게 내가 공을 가져가기도 편합니다. 수비수의 발에 걸리지 않으면서 진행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적절한 힘으로 차주는 게 좋겠죠. 세 번째로 이걸 칠 때 이렇게 치면은 내 몸도 앞으로 쳐놓으면은 나도 쳐놓고 공을 가져가기에 몸을 다시 돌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내가 이 공을 쳐놓고 빨리 가져가기 위해서는 쳐놓고 칠 때 내 몸을 살짝 돌려줘야 돼요. 쳐놓으면서 내 몸을 살짝 돌려주는 겁니다. 자, 툭, 툭, 내 몸도 돌리면서. 그러면 내가 이 공을 좀 가져가기가 더 편하겠죠? 툭, 툭, 돌면서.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바로 제가 생각한 호날두 백숏의 팁입니다. 자, 방금 이제 호날두처럼 스피드가 빠른 사람들이 쓰기 좋은 호날두 백숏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스피드가 느린 사람들이 이걸 쓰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스피드가 있는 상태에서 쳐버려야지 상대가 날아가는데, 스피드가 느린 상태에서 치면은 이미 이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날아가지도 않고 굉장히 이 사람이 무게중심이 딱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날두 백숏은 달리기가 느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기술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달리기가 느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해 봤거든요. 자, 이건 여러분들도 많이 쓰실 거예요. 가다가 페이크를 준 척하면서 잡아놓는 겁니다. 점프를 뛰지 마시고 가다가 일로 차는 척하면서 잡아놓는 거죠. 자, 호날두 백숏은 점프를 뛰면서 꺾어버린다면은 이 달리기가 느리신 분들은 아예 차는 척하면서 꺾어버리는 겁니다. 잡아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도 스피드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고 이 상대방도 무게중심이 잡혀있는 상태라도 공이 내 쪽으로 와 있고 내가 한 번 더 칠 수 있기 때문에 공을 뺏기지를 않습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꺾어주고 이걸 왼발로 치고 다시 빌드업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한 번에 확 제낄 수는 없고, 자, 수비를 속이면서 다시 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가 느리신 분들은 페이크를 주고 잡아놓기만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한 번의 기술로 이걸로 수비를 날려버릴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래서 뭐 센터링 하는 척, 뭐 패스하는 척, 페이크 주고 잡아놓고 다시 내가 가져서 가는 이런 기술을 쓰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호날두 백숏 및 응용 동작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 조금 사실 간단한 것 같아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스텝만 정확하게 기억하면 누구나 쓸 수 있는 기술이니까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아마 누구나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스텝 이어서 타당, 점프 타닥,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은 누구든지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달리기가 느리신 분들은 쓰실 때 주의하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호날두 백숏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충성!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